안녕하세요. 손가락TV입니다.
그리고 손, 새끼손가락 집입니다.
예원이는 새끼손가락에?
아,
오늘은 제 동생이 유치원에서 가져온 띠 좀 풀어줄래요?
어.
요 선물을 뜯어보려고 합니다.
오징어 줄까?
그럼 여원이가 뜯어봐.
예원아, 뭐해?
잠시, 아니, 오빠, 잠시만. 근데 진짜 뜯어봐도 되나?
어, 돼, 돼. 그거 다 뻥이야.
재현이 와서 밥 다 먹어.
싫어.
오징어 국 오징어 국.
진짜.
오징어 국
엄마, 진짜야?
진짜. 그거 다 뻥이야.
뜯어봐, 예원아.
엄마, 그럼 이거 티-
이거 가위로 자를까?
아, 얘는 잘리지 마.
전 아직 안 씻었는데 내복 입고 있네요. 엄마 밥 먹고 나랑 같이 씻자.
어, 진짜?
음.
진짜 해보자. 진짜? 진짜?
이거 읽어봤어, 예원아 편지?
이? 시나모롤?
뭐야?
뭔데?
뭐야?
시나모롤.
돈. 산타 할아버지가 어- 어떻게 알고 이거를 예원이가 좋아하는 거를. 산타 할아버지가 카드 보냈잖아.
아야.
우와, 예원아 이것도 있다.
아!
우와.
시나모롤이네요.
예원이가 예원이가 얘기한 거 맞아?
예원이가 좋아하는 거구나. 아하!
어!
우와, 예원이 착한 일 많이 해서? 무슨 착한 일을 해서 선물 받은 거지?
뭔데?
아니야, 착한 일 안 했어. 나 맨날 때리고.
안녕하세요. 저의 이름은 시나모롤이에요.
예원아,
나는 500살이에요.
어디 보자.
제 이름은 포타고 똑똑 뚜띠고
예원아, 카드도 받아, 네가. 읽, 읽어봤어, 예원아 이거? 예원이가 뭐라 그래? 읽어봐. 읽어줘. 잠깐만. 아이. 예원이가 읽어봐.
예, 예. You,
You
you,
write
you write beautiful and draw so well,
making
making you
truly
truly lovely.
음, 우와.
아,
I hope, yeah, I hope you cry
less
less next
내년부터는 울지 마. 작년에 산타 할아버지가 울지 말라 했는데.
year. Love your
brother
brother
even
even more and have a
more. Really, really, really
really, really happy
year ahead.
year ahead.
Merry.
Merry Christmas, Santa.
응, 산타 할아버지가 뭐래? 이제 조금만 울고 love your brother.
이거 작년에 편지거든요.
오빠를 give more 더 많이 사랑하래.
내년에 6살 되면 속상한 일이 있을 때 울기보다는 여운이가 매년 계속 울어요.
울지 말고 오빠를 더 좋아하래 여원아. 매년 울지 말라 그러는데 여원아 산타 할아버지가?
작년에도 보냈는데 오, 올해 찡찡 울었잖아. 그만 좀 우세요.
어우 여원이 최근에 울어가지고 못 받을 줄 알았더니 선물 받았네.
아 크리스마스 아직 아니잖아.
아니,
아직 21일이라고요, 여러분.
아니 이거 엄마 봉지 버리지 마.
왜?
귀엽잖아.
봉지가 추억이래.
음, 여원이 좋겠다. 사진 찍어 오빠 오빠도 사진 찍어달라.
아 나는 선물 언제 받지?
아니 근데 여원아 그 산타 할아버지를 어- 산타 할아버지한테 편지를 보냈나 보다.
이렇게 산타 할아버지에게
여원이가 뭐 받고 싶은지.
초콜릿.
그런가?
영훈아 너 이것 좀 고쳐라. 산타 할아버지가 뭐야?
그냥 놔둬.
싫어.
재현아,
싫어 안 먹어.
닭고기 먹을래?
안 먹어.
아, 밥 너무 많아. 아유,
에이, 희나, 희나.
엄마 이건 너무하지 않아? 산타 할아버지한테 이런 신발 주머니를 주다니.
무슨 신발 좀 아니?
아 신발 신발 박스를 주다니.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요.